A lifetime 왼쪽으로 가기 전에 F1 어, F1 드림카, F1 체험존에 왔습니다 카트죠? 카트를 좀 타려고 왔습니다 지금 오토바이, 모터사이클이 어, 연습을 하는지 모터사이클 소리가 좋나네요 아니. 있어. 주말 16,000원이네. 1인승 내저 알식카는 16,000원. 10분 정도 타는 것 같습니다. 패키지로 끄는 거 같아서 보보면 홍보관 내저 카트 가상 체험까지. 가상 체험은 저거3 d 인가요3 d 로 보는 거죠? 가상. 어, 보디야. 아. 내저. 내저 1인승은 내저 1인승, 2인승도 있고요. 슬리퍼 주행금지고 가급적 바지를 착용해야 됩니다. 이전에 한 10분 정도 교육장에서 교육을 좀 받고 어, 타게 됩니다. 교육장이고요. 저는부터 비가 온다 해가지고 어 지붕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체일봉 전망대 쪽으로 주차하고 한 15분, 20분 정도 올라가면 저 위쪽에 당겨보면 어 지붕이 있는 체일봉 전망대가 나옵니다. <laughs> 전망대 가기 마지막에 한 10분 정도 경사가 심한 갈닭고개가 있습니다. 이만 오면 여기 데크 전망대에서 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3, 동 4동, 4동 정도 지겠다. 데크 전망대. <laughs> 테크 전망대에서 한 20m, 10m, 한 20m 높록하면 지붕이 있는 체일봉 전망대가 있습니다. 다도해가 보이는 체일봉 전망대입니다. 밥채로? 민차버가 있어. 버가비기 넣어야 돼? 네. 아니, 이, 근데, 이거 뭐고, 참기름은? 손으로 참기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이 이리 셉니다. 신한, 아, 벌락지입니다벌락지 신한 소금, 신한 참기름까지 얻어서 맛있는 저녁 식사를 가집니다.

서분 등대로 왔습니다. 서분 등대로 가는 길입니다. 2박 3일 동안 비가, 비예보가 잡혀 있었는데, 어, 저희는, 저희가 있을 동안 새벽에만 비가 오고, 아침에는 또 비가 안 오고, 환상적인 어, 날씨가 봄을 좋았습니다 어, 꽃길을 지나, 이크스를 만납니다. 바다. 넓어가지고, 어, 맞네. 텐트를 치면 뭐 엄청 한 6, 7, 8, 8동까지. <laughs> 네. 데컴을 보면, 데컴을 보면 박할 생각밖에 안 납니다. 낚시하는 사람들이 이 길로 해서 내려가서 돌, 갯바위에서 낚시를 합니다. 일기예보가, 비예보가 있어가지고, 그런지 낚시하시는 분이 안 보입니다. 운동회만 보고 이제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신한 배낭여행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네. 간지백배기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 토대구멍 사람이 없어요. 구독자가 예 네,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